네, 안녕하십니까. 노조미네트웍스의 박찬식입니다. 오늘 마지막 세션에서는 설명해 주셨던 대로 현재 제어 시스템들이 어떠한 문제점에 직면해 있는지, 그리고 그러한 문제들을 오늘 노조미네트웍스 솔루션을 통해서 어떻게 같이 해결해 나갈 수 있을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말씀드리는 순서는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먼저 이제 OT 또는 제어 시스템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리고요. 그리고 나서는 이런 제어 시스템이 존재하고 있는 현장에 현재 보안을 적용하기에 어떤 문제점들이 있는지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리고, 마지막으로는 그런 문제점들을 말씀드렸던 대로 노조미네트웍스 솔루션을 통해서 어떻게 함께 극복해 나갈 수 있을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제어 시스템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이제 과거부터 해서 ICS라는 단어가 굉장히 많이 쓰였습니다. 이제 Industrial Control System이라는 단어인데, 대부분 이제 PLC라든지 DCS, HMI나 SCADA 같은 시스템들을 한데 뭉쳐서 ICS라는 항목으로 해서 통칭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현재 통용되고 있는 OT라는 단어는 그러한 설비 범위를 넘어서서 현재 그 설비들이 존재하고 있는 공장 내부에 VoIP 전화기라든지 아니면 CCTV라든지 각종 컴퓨터라든지 단말기 같은 또는 IoT 센서나 디바이스 같은 다양한 기기들까지 전부 다 이제 그 범위에 넣어서 OT라는 단어로 총칭을 하고 있고요. OT 보안 또한 그런 범위 자체를 보완한다, 그렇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어 시스템 내에서 알아보게 되면 이런 굉장히 좀 복잡한 로직을 좀 볼 수가 있습니다. 각각의 제어 시스템들이 논리적으로 어떻게 연결이 되어 있고 서로 동작을 하는지에 대한 것들인데, 인터넷에서 제어 시스템이라고 검색을 해보면 대체로 이런 것과 비슷한 화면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더 들어가면 이러한 로직들이 어떻게 상세하게 연결되어 있는지, 또 현장 설비들은 무엇이 존재하고 있는지 이렇게 알아볼 수가 있는데, 한눈에 보시면 아시다시피 굉장히 복잡하고 어렵습니다. 하지만 제어 시스템이라고 하는 것들은 단순하게 공장이나 발전소 이런 데만 존재하는 게 아니라 우리 주변에 어디에서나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조금만 관심을 두다 보면 예를 들어서 지금 보시는 화면에 토스터기가 하나가 있습니다. 토스터기에는 이제 빵이라는 것을 하나 놓고 우리가 이제 굽기를 원하는 시간만큼의 타이머를 조정을 합니다. 그럼 오른쪽에 보시는 대로 조정한 시간에 따라서 너무 타거나 너무 안 구워져 버리거나 또는 적당히 구워지거나 이런 형태로 받아볼 수가 있는 거죠. 이런 경우에서는 이제 시간이라는 인풋 값과 잘 구워진 빵이라는 이제 아웃풋 값을 가지는 조그마한 제어 시스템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자동차의 예시인데, 예를 들어 우리가 어딘가에 가고자 도로를 달릴 때 우리가 이제 여기 이 도로의 제한 속도 표지판을 보고 뇌에서는 아, 이 이상은 달리면 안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발을 통해서 엑셀을 조정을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자동차라는 하나의 플랜트가 움직이게 되는 결과를 가지고 오는 겁니다.
그 결과 이제 자동차 내부에 존재하고 있는 센서들을 통해서 우리는 이제 자동차 내부에 있는 계기판에 적히는 숫자를 통해 아, 우리가 지금 어느 정도의 속도로 달리고 있구나 하는 것들을 인지하게 되는 거죠. 실생활에서 가장 많이 보게 되는 제어 시스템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신호등인데 신호등 같은 경우에는 정해진 타이밍에 바뀌고 좌회전 신호가 나타나고 파란불 바뀌면 또 이제 횡단보도도 같이 바뀌고 이런 식으로 굉장히 잘 짜여진 로직으로 우리나라 전체에 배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동차들 또한 이렇게 배포되어 있는 신호등을 통해서 명령을 받고 움직이는 하나의 거대한 제어 시스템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이 제어 시스템이라고 하는 것들은 이제 이번 세션 말고도 줄곧 설명해 주셨듯이 PLC라든지 RTU, HMI 같은 다양한 제어 설비들을 통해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각각의 폐쇄적으로 연결되어 있는 공장이라든지 네트워크를 통해서 국지적으로만 관리가 되고 있었다면 최근에는 스마트 공장, 인더스트리 4.0 이런 다양한 물결에 의해서 서로 연결이 되고 빅데이터로 활용이 되는 스마트 팩토리 형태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각각의 설비와 각각의 시설들, 각각의 공장이 가지는 연결성들이 점점 증가하고 있고 이제 사람이 개입이 점점 감소하고 시스템 자체가 그 네트워크 전체 또는 설비의 고장 예측 진단 이런 것들을 스스로 판단하게 되는 그런 형태로 현재는 트렌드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분야가 이제 적용되는 분야 같은 경우에는 산업의 경우에는 흔히 말하는 정유, 전력, 제약 분야가 있을 수 있고요. 우리가 다양한 이제 물류 배달 업체를 통해서 홈페이지를 통해 배달을 시키면 받아볼 수 있는 식품이나 유통, 또는 우리가 공항을 가면 이제 캐리어를 찾을 수 있게 만들어주는 항공, 공항 분야에서도 다양하게 적용이 되고 있고요. 실생활에서는 아까 설명드렸던 신호등이라든지 또는 엘리베이터, 커피 머신도 있을 거고 토스터기도 있고 작고 커다란 형태로 우리 실생활에서 체감을 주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 같은 경우에는 그러한 제어 시스템들을 우리가 실제로 보기는 어렵지만 실제로 보게 되면 굉장히 좀 규칙적이고 좀 크게 보면 웅장하다 싶을 정도로 규칙적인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어 시스템이라고 하는 것은 정해져 있는 로직에 따라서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항상 동작하고 움직이고 있는 그런 시스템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제어 시스템에 대해서 최근에 이제 보안에 대한 이슈가 굉장히 화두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말씀하셨다시피 서로의 간의 연결성이 증대가 되고 빅데이터로 활용되는 외부와의 연결 루트가 점점 늘어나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기존에 이제 폐쇄적으로 사람이 수동으로 직접 움직이던 시대와는 다르게 외부에 연결되는 접점들이 하나둘씩 늘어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것이 왜 보안에 대한 문제가 있느냐? 그 중에 하나는 지금 보시다시피 공장이나 발전소라든지 이런 커다란 설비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오래전에 지어져서 현재까지 운영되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이제 그동안에 신규로 도입되는 여러 가지 설비라든지 장비, PC 같은 것들이 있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오래된 설비들을 보통 이제 버리지는 않고 잘 가동이 된다고 하면 그대로 유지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만큼 이제 오래된 설비들이 많고 안에 오래된 PC들도 많고요. 동반돼서 오래된 펌웨어, 오래된 OS, 오래된 소프트웨어 등이 내부에 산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제 공장 자체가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가동이 되고 있다 보니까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교체를 하거나 업데이트를 하는 등의 행동들이 조금 어려운 그런 현실적인 문제들이 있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오래된 PC나 오래된 소프트웨어, 오래된 펌웨어 버전을 통해서 패치되지 않은 OS라든지 소프트웨어에 대한 부적절한 사용, 방화벽 설정이 누락이 되었다던가 아니면 자산 자체가 누락이 됐는데 이런 것들이 연결성이 점점 증가하면서 보안에 대한 문제들이 발생하고 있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제 트렌드에 힘입어서 다른 분야에 비해서 이제 제조 분야에 대한 해킹 피해가 유독 비율로 따졌을 때 상당히 높은 편에 속하고 있고요. 이것 외에도 스마트 공장이나 점점 더 빅데이터를 활용하는 그런 공장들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이 비율은 증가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흔히 접해볼 수 있는 시설에 대한 사고들은 크고 작고를 떠나지 않고 또는 분야를 가리지 않고 계속해서 발생을 하고 있는데 상수도, 자동차, 컴퓨터라든지 아니면 보험, 의료망, 아니면 육류를 가공하는 생산 라인, 다양한 분야에서 분야를 가리지 않고의 제어 시스템을 향한 공격들이 계속해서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제어 시스템에 대한 사고들은 또는 사회적으로나 환경적으로나 아니면 기업에 대해서나 굉장히 큰 사고 결과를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환경적으로는 수자원을 이제 관리하는 상수도 사업부 같은 곳들이 이제 오염이 되었을 때 오염된 폐수들이 무단으로 방류된다거나 아니면 음용할 수 없게 된다거나 하는 등의 피해가 있을 수가 있고요. 사회적으로는 이제 가장 큰 문제가 될 수 있는데 이제 실제로 설비 내부에서 작업을 하시던 분들의 인명 피해 같은 것들이 발생할 수가 있고요. 마지막으로는 기업 입장에서는 자꾸 작건 크건 이러한 사고가 일어났을 때 기업에 대한 평판이나 금전적인 손실을 가져올 수 있는 이런 제어 시스템에 대한 사고들은 굉장히 크게 분류돼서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이런 제어 시스템들의 보안을 적용을 해야 하는데 과연 이제 현재 이런 현장들에 어떠한 문제점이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모릅니다. 일단 제어 시스템 내부에 어떤 자산들이 있는지에 대한 관리 자체가 물론 이제 되고는 있지만 현재 실질적으로 관리되는 자산들과 내부에 존재하는 모든 자산들에 대한 리스트가 좀 일치하지 않는 경우도 많고요. 어떤 프로토콜을 사용하는지 또는 탐지할 수 있는 방안이 있는지에 대해서 미비한 그런 상황이라 볼 수가 있습니다.
다만 이제 이런 것들을 적용하기 위해서 생산팀에다가 얘기를 해보면 생산팀 분들은 대체로 이제 보안에 대해서 모르시는 경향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 우리는 생산 라인만 관리를 하는데 보안에 대해서 굳이 알아야 되느냐라는 스탠스를 많이 봐왔고요. 보안팀에서는 반대로 보안에 대해서는 잘 알고 네트워크에 대해서는 잘 알고 있는데 이 생산 라인, 공정 프로세스에 대해서 잘 모르겠고 또는 산업용으로 전용으로 제작돼서 배포되는 프로토콜에 대한 이해가 부족한 그런 상황이고요. 이런 정보 불일치로 인해서 이런 것들을 해결해야 하는 보안업체라든지 컨설팅사에서는 충분한 정보들을 제공받지 못하는 그런 환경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협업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서로 모르는 것도 모르는 거지만 대부분 이제 설비에 대한 것들에 대한 우리 생산 정보라든지 설비 자체에 대한 것들은 굉장히 보안에 붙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앞서 말씀드렸던 보안업체나 컨설팅사에서 제공받기가 굉장히 어려운 정보들이고요. 생산팀에서도 마찬가지로 생산 관련 정보들을 제공해 줄 수는 없고 보안에 대한 인식이 다소 부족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폐쇄망으로 유지되고 있는데 보안이 굳이 필요한가 하는 인식이 현재는 널리 퍼져 있고요. 보안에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실제로 이런 솔루션을 도입한다고 해도 IT 기반 솔루션들을 도입해서 좀 해결을 해보려고 해도 이게 탐지는 되는데 볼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라 볼 수가 있고, 현장에 대한 이해도가 좀 부족하다 보니까 특정 자산이 얼마나 민감한지, 이 자산 EPLC, 이 DCS가 이제 오염이 되었을 때 어떤 피해를 불러올지에 대해서 명확하게 판단을 내리기가 다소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보안업체와 컨설팅사들도 정보 불일치와 이런 협업이 조금 어렵기 때문에 고품질의 결과물을 제공하기가 조금 어려운 상황이라 볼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기술적으로 다소 난해한 부분이 있습니다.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던 IT 통신, TCP라든지 UDP 이런 통신들에 비해서 우리가 OT, 제어 시스템에서 사용되는 프로토콜은 다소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슈나이더라든지 지멘스 또는 미쯔비시 같은 다양한 글로벌 벤더에서 자체적으로 만들어서 사용하고 있는 내부 프로토콜 같은 경우에는 기존 IT 솔루션에서 굉장히 이해하기가 어려운 부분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미지에서 보시다시피 보이기는 하는데 이 트래픽이 무엇을 의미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알기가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현장 설비가 현재 어떤 식으로 어떤 프로토콜이 연결돼서 움직이고 있는지에 대한 판단이 다소 어렵고, 자산별로 EPLC는 얼마나 중요한지, EPLC가 얼마나 중요하지 않은지 이런 우선순위를 나누기도 어렵고, 그리고 이 시스템을 건드렸을 때 또는 보안 솔루션을 통해서 이 시스템에 대한 연결을 차단했을 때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에 대한 판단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리고 3인용 프로토콜은 마찬가지로 말씀드렸다시피 기존 IT 보안 솔루션에서 보기에는 굉장히 어려운 그런 프로토콜이고요. 이제 공격자 입장에서 봤을 때 이제 해킹 집단 같은 경우에는 과거에는 개인 또는 소수끼리 뭉쳐서 아는 사람들끼리 이제 특정 기관을 해킹한다거나 하는 행위가 잦았는데, 최근에는 이런 범죄 조직들이 굉장히 조직화되고 있습니다. 각 분야의 expert들을 초빙을 해서 조직을 비밀리에 하나 만들고 어떤 기관이나 국가 단위로 의뢰를 받아서 해킹을 진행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지고 있고요. 흔히 얘기하는 PMC라든지 용병 이런 형태라고 보셔도 크게 문제는 없을 듯 합니다.
이러한 형태로 해킹을 하는 집단 같은 경우에는 이제 라자루스라든지 드래곤플라이 같은 그런 해킹 집단도 굉장히 유명하게 지금 배포되고 있고요. 다섯 번째는 이상과 현실의 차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폐쇄망이라고 얘기는 하시는데 왼쪽에 보시는 부분을 보시면 굉장히 깔끔하게 분류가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아마 최초로 구성을 하거나 이제 제품을 도입했을 때 이제 공장을 만들 때는 아마 이런 형태를 띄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만 오른쪽에 보시는 현실에 대한 부분, 아무래도 보안이라든지 폐쇄망이나 뭐 폐쇄적이다 이런 부분이 굉장히 불편합니다. 보안 자체가 좀 불편한 경향이 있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을 조금 이제 운영적인 효율성이라든지 아까 말씀드렸던 빅데이터를 모으기 위해서 특정 루트는 좀 예외로 둔다거나 아니면 외부와 조금 연결된 포인트를 하나 정도는 마련한다거나 하는 경우가 굉장히 현실적으로는 많은 상황이고요. 이런 부분 하나하나가 외부에서 폐쇄망이라고 얘기하는 우리 공장을 침투할 수 있는 그런 루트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저희가 노조미네트웍스 솔루션을 통해서 특정 고객사들을 이제 탐지를 했을 때 어떻게 나왔는지에 대한 케이스를 몇 가지 설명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아, 우리 폐쇄망이다 라고 확실하게 말씀을 해주신 부분인데, 여기다가 이제 노조미네트웍스의 OT 보안 솔루션을 딱 도입을 해서 가시화를 시켰을 때 외부망이 연결되어 있는 장비가 하나 있는데 우리 내부의 이제 시스템에는 탐지되지 않았고 관리되지도 않던 그런 자산이 하나 발견된 바가 있었고요. 이 자산 같은 경우에는 이제 특정 설비에 USB 형태의 USB 이제 무선 NIC 같은 걸 연결하고 무선 라우터를 통해서 외부와 연결되어 있던 그런 케이스였습니다. 이런 외부 루트 같은 경우에는 내부에 접근을 해서 내부에 있는 정보들을 빼간다거나 아니면 이제 아무도 모르게 누군가에 접근해서 조작을 방해한다거나 이런 행위들을 할 수 있는 보안에 굉장히 취약한 그런 루트라 볼 수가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누구나 이제 폐쇄망이라고 말씀은 하시지만 이제 모든 자산들을 관리하지는 못하고 계시고, 물론 이제 잘하고 계시는 곳도 이렇게 있으시지만 대체로 관리하시는 자산과 실제 자산의 차이점은 분명히 있기 때문에 이런 자산들을 관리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큰 보안에 도움이 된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예외로 두었던 특정 루트를 통해서 외부망에서 우리 폐쇄망으로 접근하는 케이스입니다. 이제 OA망이라고 얘기하는 오피스 사내 업무망에서 예외로 이제 연결되어 있던 내부망 루트를 통해서 내부의 랜섬웨어 같은 것들을 배포하려는 그런 것들을 탐지했던 결과로 볼 수가 있고요. 즉 이제 폐쇄망이라고 말씀을 하시지만 그런 예외를 두었던 비밀의 예외를 두었던 루트를 통해서 내부에다가 이제 해킹을 좀 시도를 할 수가 있다. 그런 케이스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이제 산업용 프로토콜을 사용을 해서 공격을 하기는 했는데 또는 연결이 되었는데 이런 것들을 뭐 사용하고 있는 자산들이 제대로 탐지되고 있지 않았던 결과입니다.
이제 뭐 기존 IT 솔루션에서는 이런 산업용 프로토콜을 제대로 가시화하고 볼 수가 없었다 보니까 연결은 되어 있는 것 같은데 어떤 취약점을 통해서 공격을 했고 어떤 산업용 프로토콜을 통해서 연결이 되었는지에 대해서 가시화가 조금 어려웠던 부분이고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특정 자산의 세 개 연결이 이제 GOOS라고 하는 산업용 프로토콜을 통해서 연결이 되고, 그리고 이런 것들은 GOOS 프로토콜 자체의 보안 취약점을 통해서 공격을 한 그런 케이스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다양한 문제점들을 우리가 과연 어떻게 해결할 수가 있느냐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말씀을 드리기에 앞서 굉장히 유명한 말을 좀 드리고 싶은데, 지피지기면 백전불태라고 했습니다. 이제 적을 알고 나를 알면 100번을 싸워도 위태롭지 않다라고 했습니다. 그 말은 즉슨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자산이 얼마나 있는지 또는 우리 자산끼리 어떻게 서로 통신하고 있는지 연결이 되어 있는지에 대해, 즉 나를 아는 것과 그리고 누군가가 나를 공격하는 방식, 바이러스와 악성 코드, 즉 적을 아는 것, 이 두 가지를 알 수 있다면 이제 우리가 굉장히 싸워봤자, 그러니까 해킹을 당해도 위태롭지 않을 것이다 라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먼저 드리고 싶습니다. 즉 무엇이든지 알아야만 우선 막을 수가 있습니다. 이제 이건 문제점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가장 첫 번째로는 우선순위를 먼저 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 보시는 이제 지표 같은 경우에는 절대적인 지표는 아니고요. 특정 설비라든지 기업의 특성에 따라서 얼마든지 변동이 될 수 있는 지표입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에서는 이제 왼쪽에 보시는 파란색 지표에서는 위로 올라갈수록 보안 효용성이 높은, 즉 밑으로 내려갈수록은 효용성이 좀 적은 편이고요. 오른쪽에서는 이런 항목에 대해서 위로 올라갈수록 이제 소요되는 비용들이 점점 늘어나는 그런 항목이라 볼 수가 있습니다. 즉 일반적으로 망분리하는 데 굉장히 막대한 비용이 들어가다 보니까 일단 이렇게 설정을 해 놓은 부분이고요. 두 번째로는 보안이 충분히 고려되어 있는 최신 설비들을 도입하는 것, 그리고 보안 솔루션을 도입하는 것, 그리고 보안 조직을 시설하는 것과 이런 것에 대한 인력을 추가로 채용하는 것, 이런 다양한 지표들을 통해서 우리가 먼저 해나가야 될 지표가 무엇이 있는지, 우리가 망분리가 안 돼 있으면 망분리부터 해야지, 우리가 솔루션이 없으면 솔루션부터 해야지, 여기에는 최신 설비들을 도입을 해서 보안성을 조금 더 고도화를 시켜야지, 이런 우선순위에 대한 판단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다만 이제 이 표에서 보셨을 때 가운데 있는 보안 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투자한 비용과 동등한 효과를 볼 수가 있는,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리는 OT 보안 솔루션인 노조미네트의 솔루션도 마찬가지지만 보안 솔루션만큼은 투자한 만큼의 효과를 볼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융합과 협력입니다. 앞서 설명드렸던 다양한 문제점들은 생산팀과 보안팀 그리고 기타 조직들 간의 협업이 굉장히 또는 소통이 굉장히 모자랐다, 아니면 좀 부족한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발생하는 정보의 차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기존에는 이런 필요성들을 느끼지 못하셨겠지만 앞으로 OT 보안이라든지 우리 공장을 안전하게 운영하기 위해서는 각각의 부서들 간의 정보를 공유하고 우리가 아는 것들과 내가 모르는 것들을 서로 공유해서 점점 그 격차를 메워나가야 하는 그런 과정이 필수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렇기 위해서 보시다시피 부서 간의 협업과 이런 서로 간의 롤을 확실하게 적용을 하고 이런 것들을 기반으로 새로운 조직이나 TF를 신설하는 이런 것들에 대한 필요성도 분명히 존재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표준과 가이드를 준수하는 것입니다. 이제 글로벌적으로 봤을 때 뭐 NERC CIP라든지 뭐 NIST라든지 다양한 글로벌 표준들이 이미 널리 통용되고 있습니다. 다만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엄격하게 준수하라고 말씀드리는 것은 아니고요. 이런 다양한 표준들에서 공통적으로 언급되는 사항들이 있습니다. 바로 이런 부분들인데, 첫 번째로는 악성 코드에 대한 감염 예방, 우리 내부로 반입되는 PC나 USB에 대한 클린 작업을 진행을 하고 있는가, 뭐 백신 업데이트는 제대로 진행하고 있는가에 대한 감염 예방 같은 것들과 우리 네트워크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있느냐에 대한 내용, 그리고 네트워크들이 충분하게 나누어져 있느냐 또는 나누어져 있는 네트워크끼리 서로 통신하는 결과는 없느냐에 대한 부분과, 또는 이제 뭔가 피해를 입었을 때 이것을 어떻게 처리하고 어떻게 재발 방지를 할 것인지에 대한 향후 대응 프로세스, 그리고 복구를 하기 위한 계획과 이제 외부와의 불필요한 접점이 있지는 않는지에 대한 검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굉장히 이제 최신 설비들 같은 경우에는 뭐 크게 문제는 없겠지만 보안이 충분히 적용되어 있는 설비들을 도입하느냐 또는 IoT 기기, 센서들을 도입을 하느냐, 이런 부분들을 공통적으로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참고하시게 되면 이제 뭐 전체적으로 이런 다양한 표준들을 엄격하게 준수하시지는 않아도 이제 거기서 얘기하는 공통적인 것들을 준수함으로써 우리 공장의 보안성을 조금 더 고도화시킬 수 있는 그런 결과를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아는 것이 곧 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화면상에서 왼쪽에 보시면 이제 자산의 가시화와 네트워크 현황 파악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각각의 자산들과 우리 네트워크에 어떤 벤더들의 어떤 설비들이 얼마만큼 존재하고 있는지, 또 서로 어떤 프로토콜과 어떤 통신 방식으로 연결되어 있는지에 대한 가시성 확보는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는 그리고 존재하고 있는 각 자산별로 얼마만큼의 보안 취약점을 가지고 있는지 이 두 가지를 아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보안 취약점이라고 하는 것은 윈도우라든지 뭐 펌웨어 같은 버전들 이런 것들과 그리고 글로벌적으로 통용되고 있는 다양한 취약점들 이런 것에서 비롯될 수가 있고요. 구형 오래된 OS라든지 펌웨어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보안 패치가 그만큼 안 돼 있기 때문에 이런 취약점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실제로 현장에 가보면 뭐 작은 거는 뭐 몇십 개지만 뭐 많은 거는 몇백 개 수준으로 굉장히 많은 편이고요. 우리 자산들별로 어떤 얼마만큼의 취약점이 존재하고 어떻게 해결해 나가야 될지에 대한 가이드라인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먼저 이런 정보들에 대해서 아실 필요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산업용 프로토콜에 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말씀하셨다시피 기존 IT 보안 솔루션들에서는 이런 부분들을 조금 이해하기가 좀 어려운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지멘스, 슈나이더, 미쯔비시 같은 다양한 글로벌 벤더들에서는 자체적으로 프로토콜을 개발하고 만들어서 자신들의 설비들에 적용하고 있기 때문에 기존 IT 보안 솔루션에서는 이런 것들을 접할 기회가 굉장히 없었고요. OT 보안 솔루션을 통해서 이런 산업용 프로토콜에 대한 정확한 이해가 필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는 화면인데 각각의 설비들이 어떤 값을 가지고 실질적으로 동작하는지에 대해서도 모니터링 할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기존 설비들을 통해서 하고 계실 부분이기도 한데 교차 검증이라고 보셔도 무방한 부분이죠. 이게 실질적으로 우리 PLC, 우리 DCS 이런 것들이 어떤 제어 설비 값을 가지고 움직이고 누군가가 어떤 값으로 명령을 내리고 있는지에 대해서 모니터링하고, 이런 것들을 왼쪽에 보시는 대로 트렌드 형태로 쭉 장기적으로 잘 운영이 되고 있는지에 대해서 모니터링 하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제 알려진 위협과 비정상 행위, 이상 행위 이렇게 세 가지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 비정상 행위와 이상 행위는 다소 조금 동일한 얘기로 들릴 수가 있으실 것 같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다음 장표로 넘어가면서 설명을 드리는 게 조금 효과적일 것 같습니다. 먼저 알려진 위협입니다. 우리가 흔히 백신을 설치해서 사용하기도 하고 IDS라든지 다양한 보안 솔루션에서도 하듯이 기존의 네트워크에 돌아다닐 수 있는 악성 코드라든지 바이러스를 탐지할 수 있는 패턴을 보유하는 것입니다. 다만 이제 기존 IT와는 다르게 제어 설비 같은 경우에는 이제 특정 제어 설비들을 타겟으로 하는 공격 같은 것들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제어 시스템 내부에서 있을 수 있는 공격들을 탐지하기 위한 패턴들을 보유하는 것, 이거 첫 번째로 알려진 위협을 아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비정상 행위에 대해서 아는 것입니다. 비정상 행위라고 하는 것들은 예를 들어서 특정 모터가 이제 100번을 이제 평균적으로 움직이고 있는데 이런 것들이 갑자기 200번으로 움직인다거나 아니면 50번으로 떨어진다거나 하는 행위가 일어났을 때 이런 것들을 감지할 수 있느냐, 누군가가 명령을 내려서 이런 값을 무단으로 변경을 해서 그렇게 동작하게 만든 것은 아닌지, 이런 공정제어 값의 변경 같은 것들을 탐지할 수 있어야 한다. 이것들을 비정상 행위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이상행위입니다. 우리 네트워크는 예를 들어 자산이 100개로 고정이 되어 있는데 갑자기 101개로 늘어났다 또는 101개로 102개로 늘어났다, 이런 식의 경우에는 이런 것들이 바로 이상행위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자산은 100개인데 과연 그 한 개와 두 개가 어디서 나타났을까? 당연히 외부에서 누군가가 무단으로 반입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런 것들을 탐지하고, 우리 네트워크 자산에 잡혀있지 않던 무단으로 반입된 자산들이 우리 네트워크에 연결되었다. 그리고 연결이 됐는데 어떤 자산에 접속을 해서 어떤 접근을 해서 어디를 통해서 어떻게 바이러스를 배포했다. 이런 취약점 경로 같은 것들을 탐지하는 것, 이런 것들을 이상행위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체크리스트입니다. 이 체크리스트에 만약에 이제 전체적으로 답변을 하실 수가 있다면 굉장히 이제 베스트인 경우일 텐데, 스스로 한번 이 체크리스트를 한번 직접 체크를 해보시는 게 굉장히 효과적이실 겁니다. 우리 네트워크에, 우리 공장에, 우리 설비 내부에 과연 IoT 센서와 IoT 기기들이 있는가, 또는 IoT 제어 설비들이 몇 개나 있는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지, 두 번째로 이런 것들에 대한 보안을 담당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는지, 세 번째로는 몇 대의 자산들이 어떻게 관리되고 있는지에 대한 리스트가 정확하게 우리 내부에 있는지, 네 번째로는 이런 제어 시스템 내부에서 발생할 수 있는 다양한 위협들, 랜섬웨어, 악성 코드 이런 다양한 위협들에 대한 탐지 방안 또는 위협과 리스크를 탐지할 수 있는 방안들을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다섯 번째, OT와 IoT에 대한 우리 시설과 설비들에 대한 감사가 만약에 이루어지게 된다면 과연 이것들을 어떻게 대응할 수 있을지, 어떻게 정보를 제공할 수 있을지 이런 것들에 대한 내용들과, 마지막으로는 우리 네트워크에서 현재 굉장히 무해하게 동작하고 있는 동작인데, 행위들인데 이런 것들이 만약에 정말로 정상적인 것인가 아니면 이런 것들이 비정상적인 것인가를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이 명확하게 존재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한번 스스로 체크해 보신다면 기업들의 보안성을 고도화시키는데 조금 더 이바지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제 오늘 준비한 세션을 마치면서 드리고 싶은 말씀은 나는 예외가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나는 이제 뭐 좀 치환해서 얘기를 드리면 우리 설비나 우리 공장이 될 수가 있는 거죠. 특히 이제 어느 고객사든 어느 설비든 어느 공장이든 가서 얘기를 해보면, 아, 우리는 폐쇄망이니까 괜찮아요. 우리는 굉장히 관리가 잘 되고 있어요. 우리는 완벽합니다. 이런 식으로 말씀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만 거기에 대해서 저는 완벽하게 폐쇄적인 폐쇄망은 없다. 말씀드렸다시피 어떤 부분에 대해서든 어떤 접점이든 반드시 존재한다 말씀드리고 싶고, 이런 것들을 통해서 꾸준하게 공격이 이루어지게 되면 반드시 피해가 동반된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런 솔루션, 오늘 소개해드렸던 OT 보안 솔루션들과 각종 보안 솔루션들, 그리고 최신 설비들에 대한 보안성에 대해서는 계속해서 지속적인 투자가 필요하다는 내용입니다. 결론적으로 이런 것들을 수행을 해야 내가 예외가 될 수가 있다. 나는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반드시 피해가 발생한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세션은 여기까지고요. 말씀드렸다시피 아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 나는 분명한 예외가 아니라는 것, 이거 두 가지만 인지하시고 경각심을 갖고 활동을 하신다면 충분히 말씀드렸던 각종 이런 보도되고 있는 보안 사고들에서 나는 분명히 예외가 될 수 있을 것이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